요거는 대학을 공부하려고 하니까 대학을 비롯한 유학의 경전이 뭐냐 하는 걸 한눈에 알 수 있게, 지금까지 강의, 외부 강의 있으면 제가 강의 자료로다가 배부했던 거예요. 근데 마침 여러분들에게 이것도 논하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를 지금 먼저 보고 요 내용을 다 이것도 인지하시는 거지만 종합해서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은 요걸 먼저 보시고, 우리는 요 중에서 대학을 볼 거니까 지금 논하드린 대학의 이해, 요것도 대학의 이해 받으셨어요? 이거 프린트. 그러니까 요걸 두 개를 놓고 지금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확인해 보시죠. 자, 그럼 유교 경전의 이해부터 먼저 보세요. 유교 경전의 이해를 펼치면 처음에 뭐가 있냐면 세부 내용은 여러분들이 읽으면 돼요. 그래서 여기 1페이지에 보면 크게 오경이라는 게 돼 있죠. 오경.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본래 오경은 누가 만든 거냐면 공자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저술이 아니라 편집이라고 보통 얘기해요. 수리부작이라는 게 논어에도 나오고 그러죠. 공자님 스스로 나는 앞에 있는 사상을 진술을 했지, 술. 칠판이 없어서 쓰고 뭐 번잡하니까 말로 그냥 쉽게 툭툭 해도 다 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술은 했지만 작은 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작은 창작이고 내 의견이 들어갔을 때 창작이에요. 앞에 있는 걸 베끼기만 하면 오늘 레포트라고 그래요. 우리 보통 보고서 같은 게 레포트는 모아서 조금 정리해서 이렇게 내는 게 레포트인데, 이제 대학의 박사 논문 같은 경우는 내 의견을 갖고 논지를 갖고 설명해내는 게 창작이에요. 근데 공자님은 늘 앞에 있는 문집을 보고 그 다음에 그걸 필요한 걸 갖고 말씀해 주셨던 거지, 당신이 스스로 이 저술 편집을 안 했었어요. 근데 이제 만년에 여러 왕들에게 이 당신의 그 이론을 실현해 보려고 했더니 왕들이 수용이 안 되니까 차선책으로 제자들에게 그걸 갖다가 교육시켜서 후대에 넘기려고 했는데, 그것도 인간의 문제고 또 안연이 죽고 그 기대치가 또 안 되니까 세 번째로 편집을 해서 저술을 통해서 후대에 깨어있는 사람이 보면은 또 인지될 수 있도록, 그래서 편집한 게 오경입니다. 본래는 육경이에요.
입경. 근데 여기서 경이라는 거는 꼭 잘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경은 불변의 뜻이 들어있어요. 그거 글자 뜻을 조금 보시면 실사변이 들어가 있어요. 실에 대한 거니까 직조에 관계된 거죠. 그리고 우리 직조할 때 의류를 만들 때 반드시 어떻게 했어요? 부동하는 움직이지 않는 세로줄이 있고 가로줄 갖고 이렇게 전부 첨첨히 챙겨서 직조를 하죠. 그래서 세로줄을 경이라고 그래요. 세로줄을. 가로줄을 위라고 그래요. 위. 실사변에 부드러움을 가지고 있자. 이렇게 해서 경위라고 그럽니다. 이 경이라는 뜻은 이거는 날경이라고 그러고 날경. 그래서 우리가 동경 몇 도 우리 그러잖아요. 북이 남이 몇 도 이럴 때는 옆으로 위에서 아래로 자르는 거는 경이에요. 경. 경. 우리 저 도로도 말이에요. 13579 홀수는 미국에서도 위아래로 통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지하철 3호선, 5호선, 7호선은 다 위와 강, 북, 남을 연결하는 거고 횡으로 가는 건 2480 이렇게 번호가 짝수가 그런 차이가 있듯이 경은 항상 불변의 세로의 의미를 갖고 있어서 이 불변이라는 것은 공간적 의미죠. 시간적 의미로다가는 시간적 의미가 불변이죠. 변하지 않는 건 시간의 의미죠. 공간적 입장에선 보편이라고 그래요. 보편. 보편성과 불변성. 공간적으로 누구나 갖고 있는 거, 누구나 통하는 거, 어느 사람에게도 적용이 돼도 되는 거, 이거를 보편성. 그리고 시간적인 걸 불변성. 보편성과 불변성을 우리는 진리라고 그래요. 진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원리를 말하는 거고, 진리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 불변의 내용이 들어있는 걸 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경이 들어가면 아무나 경을 붙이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성인의 말씀이거나 불변과 보편성의 진리가 있을 때 경입니다. 그러니까 그건 이야기가 굉장히 함축된 게 깊고 넓으니까 그걸 풀이해 주는 걸 현인이 풀이를 해줘요. 그 밑에 사람이. 그래서 성인의 말씀이 담겨 있는 거, 성인의 또 뜻이 담겨 있는 걸 성경 그러고, 현인이 그걸 보충 설명하는 걸 전이라고 그래요. 현전 그래요. 현전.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그걸 또 세부적으로 주석한 걸 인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논어 그러면은 경문이 들어있는데 사실은 논어 경이라고 안 그러죠. 공자님이 직접 저기 한 게 아니라 제자들이 편집한 수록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논어의 경문을 이제 주사가 그 해석을 하고 설명을 한 거. 사서, 특히 대학 중년 같은 경우는 전이라고 그러는데 전이 바로 그 주자의 설명 이런 걸 중심으로 얘기해요. 그리고 주라고 그러면 주자뿐이 아니라 송대의 일반 많은 학자들이 붙이는 거. 그래서 논어 집주 그러면은 모든 일반인의 주석까지 들어간 내용이 포함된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서경 그러면 서경 원문 얘기하는 거고, 서경 집주 이렇게 산서 집주 그러면은 이제 그 내용이 그렇다는 걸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공자가 편집한 거는 우리 6개를 육경을 했어요. 이 육경인데 악경이 빠져갖고 지금 오늘날 전해지는 게 오경이기 때문에 오경만 논의가 되죠. 그래서 육경을 갖다가 편집한 거를 뭐라고 표현하느냐 하면 산시서, 정예악, 찬주역, 그리고 수춘추, 작춘추라고 하는 데도 있어요. 근데 요 내용의 표현도 여러분들이 알아두는 게 좋아요. 주자주에서 나온 건데 이번 논어에 어쨌든 수리부작주의에 보면은 그게 나와요. 그런데 산자를 넣은 거예요. 산은 깎았다, 깎을 산자. 깎았다는 것은 덜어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시, 서, 시는 수없이 고대인들의 시 수십 수만 개인데 그거를 300개로 뽑아냈기 때문에 없애버리기 위해서 산자를 놔요. 산. 서경도 마찬가지예요. 윤임금 이후에 수없는 역사가 있고 삼황오제 기억도 있었겠지요. 그런데 윤임금에 초점을 두고 왔고 거기서 뽑아서 편집을 한 거기 때문에 산시경, 서경, 산시서라고 그래요. 그리고 예악은 그거는 바로 잡았다. 정, 이렇게 안정된 정으로 쓰기도 했는데 말씀 언변에 바르게 할